안녕하세요, 까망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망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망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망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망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4월 2일 까망레시피가 드디어 1만 구독자가 되었어요. 구독자님들의 관심과 따뜻한 마음이 댓글로서 느껴지는 요즘이었는데요. 이렇게 1만 구독자까지 선물로 주시니 정말 기쁜 날이었습니다. 부족함이 많지만 격려해주시고 함께 만들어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떤 영상을 준비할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구독자님들과 소통을 가장 중점으로 많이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래서 1만 구독자를 감사드리며 까망레시피 구독자분들의 구독자 애칭 공모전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공모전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댓글에 까망레시피 구독자 애칭을 큰 따옴표 안에 작성해서 넣어주시고요. 까망레시피를 구독하면서 궁금했거나 먹어보고 싶었던 빵들 총 3가지를 순위별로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공모전에 참여해주신 총 7분을 선정해서 구독자분들이 궁금하셨던 까망레시피 간식을 6개에서 8가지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결정된 구독자 애칭은 앞으로 유튜브 까망레시피 영상과 더보기란에 작성이 될 거고요. 그 외 블로그나 인스타에서도 이렇게 사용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공모전에서 1등 하신 분에게는 디저트를 담으실 수 있는 플레이팅 접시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공모전 참여 기간은 4월 14일 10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결과는 4월 17일 영상에서 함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좀 더 가깝고 쉽고 건강한 레시피로 찾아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